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전설이 탄생했다. 2026년 이름하여 ROKS 해성. 이 거대한 항공모함은 한국의 기술력과 자부심이 집약된 결정체로 바다 위의 하늘 요새라 불린다. 해성은 한국형 차세대 항공모함 프로젝트의 핵심 결과물로 2026년 진수와 함께 세계의 주목을 받았다. 일본, 중국, 미국조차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대한민국은 오랫동안 항공모함 보유의 꿈을 꾸어왔다. 그리고 해성의 등장은 그 꿈의 실현이었다. 자주국방의 상징, 그리고 미래 해양 전력의 중심이 되었다. 오토 차고는 오늘 이 놀라운 함선의 모든 비밀을 파헤친다. 해성의 설계는 전적으로 한국 기술진의 손에서 탄생했다. 함체 구조부터 추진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구축되었다. 길이 300m, 폭 78m, 만재배 수량 7만 5천 톤. 거대한 강철의 몸체가 바다를 가른다. 해성은 이중 함체 구조를 채택해 폭발이나 어뢰 공격에도 생존할 수 있는 내구성을 갖췄다. 함교 상단에는 첨단 SA 레이더와 통합 전투 시스템이 장착되어 실시간으로 수백 개의 목표를 추적할 수 있다. 항공모함의 심장은 바로 그 비행갑판이다. 해성의 갑판은 20대 이상의 전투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F-35B와 한국형 수직이 착륙기 KF-21N이 이곳을 활주한다. 번개처럼 이륙하고 바람처럼 착륙한다. 바다 위에서 작전 중인 해성은 사실상 하나의 움직이는 공군기지다. 함선 내부에는 5층 규모의 격납고와 정비구역이 존재한다. 그 안에서는 수십 명의 기술자가 끊임없이 전투기를 점검하고 준비한다. 연료 저장고와 탄약고는 자동 냉각 시스템으로 보호된다. 화재나 폭발의 위험을 최소화했다. 해성의 추진력은 최신형 가스터빈 엔진 4기로부터 나온다. 총 출력 28만 마력. 단 몇 분 만에 최고 속도 32노트에 도달한다. 적의 미사일 공격을 피하거나 신속히 작전 구역으로 이동하는 데 탁월한 성능을 보인다. 함선의 내부에는 3,000명에 달하는 승조원이 생활한다. 그들의 공간은 작은 도시와 같다. 식당, 병원, 체육관, 통신실, 심지어 가상훈련실까지 완비되어 있다. 해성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수천 명의 생명이 함께 움직이는 거대한 생명체다.
전투정보센터 CIC는 해성의 두뇌다. 모든 전투 정보가 이곳으로 집중된다. AI 기반 분석 시스템이 적 함정과 항공기를 실시간으로 식별하고 최적의 대응 전략을 제시한다. 한국의 K-방산 기술력이 만들어낸 인공지능 전술 지원 체계는 세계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또한 해성은 전자전, EW 시스템을 탑재해 적의 레이더와 통신을 교란할 수 있다. 이 기능 덕분에 해성은 보이지 않는 항공모함이라 불린다. 적의 탐지망을 완벽히 회피한다. 방공 시스템은 철저하다. K-3 미사일, KWS-2 근접방어포, 그리고 레이저 요격 시스템까지. 하늘과 바다 어디에서도 접근이 불가능하다. 해성은 완벽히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다. 함미 쪽에는 무인 수상정과 수중 드론이 탑재되어 있다. 해성은 미래전의 모든 양상을 통제할 수 있는 지휘 중심이다. 한국 해군은 이 함선을 통해 진정한 해양작전 네트워크를 완성했다. 해성의 디자인은 단순히 기능적이지 않다. 한국 전통 문양에서 영감을 받은 유선형 곡선이 함체를 감싸고 있다. 그 모습은 마치 바다의 용이 하늘로 솟구치는 듯하다. 함교의 깃발에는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이 휘날린다. 붉은색과 푸른색이 어우러진 디자인은 태극기의 정신을 담았다. 이 색은 해성 전체에 적용되어 선체 아래쪽은 붉은 빛, 상단은 푸른 빛으로 도장되어 있다. 해성의 명칭 희지용, 해성은 바다의 별을 의미한다. 이 이름은 대한민국 국민 공모를 통해 선정되었고 새로운 시대의 항로를 상징한다. 해성은 동맹국들과의 연합훈련에서도 중심에 선다. 미국, 영국, 일본, 호주와의 해상훈련에서 놀라운 기동성을 입증했다. 그 장면은 전 세계 해군 관계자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왔다. 해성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기술력, 국민의 의지, 그리고 평화를 지키려는 약속이다. 이 거대한 함선은 바다 위를 움직이는 대한민국의 미래다. 오토 차고는 해성의 엔진 소리를 녹음하며 강철의 울림 속에서 한국의 심장을 들었다. 카메라가 해성의 갑판을 따라가면 태극기의 그림자가 파도 위에 비친다. 그 장면은 마치 대한민국이 스스로의 힘으로 바다를 밝히는 듯하다. 2026년 해성은 새로운 역사의 첫 장을 열었다. 한국 해군은 더 이상 과거의 수비형 해군이 아니다. 이제는 세계의 바다를 지키는 주역으로 떠올랐다. ROKS 해성, 그것은 자부심이다.
기술의 결정체이며 평화의 수호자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바다 어딘가에서 해성은 조용히 한국의 하늘을 지키고 있다.